선반 내일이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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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거 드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저씨.
네.
이거 꺼내줘요.
어?
뜨거워. 나이스.
아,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선반이 왔습니다. 아, 예. 네, 선반이 왔습니다. 아, 제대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선반 설치를 할 거고요. 제 삼각대가 지금 다리가 꼬라진 관계로 지금, 예, 아마 각도가 조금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임시방편으로 나왔던 이 사 인짜리 맥주들을 빼고요. 어, 많이도 채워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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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칠월달 행사 계란이 먼저 들어와서 잠깐 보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킨 드릴까요? 네.
요거는 레일 앞에 선반 막아주는 거 가격표. 요거는 사이즈. 안녕하세요. 냉장고 지금 온도는 꺼놨고요. 음, 전기세를 아껴야죠. 계속 열고 있을 거면. 그리고 제가 지금 얘네를 올릴 거예요. 왜냐면 음료, 맥주, 음료, 소주가 아니라 음료, 맥주, 소주로 가려고. 왜냐면 맥주, 음료, 소주 이렇게 좀 섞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더 아래로 같이 내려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요. 아까 말씀드린 이 고리는 이게 매장마다 조금씩 사이즈가 틀리고 선반 규격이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에 맞는 걸 시켜야 돼요. 이거의 자세한 문의는 본사 오에프씨랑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설치는 끝났습니다. 아, 저희요 사이즈를 한 번씩 재보고, 이게 제일 큰 상품이기 때문에 한번 재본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는 뭐 아시다시피 또 약간의 이제부터가 노가다죠. 사실은 여기서 이제 가격 상품을 올리고 여기다 주류를 깔 건데, 여기에다 무엇을 깔 거냐면 저는 이제 국산 맥주를 깔 것입니다. 요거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기존에 이게 물건 라인을 잡아주는 건데요. 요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기존에 밑에 있던 거랑 똑같은 라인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아, 새 거라서 좀 아깝다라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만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새 거라서 잘 안 꽂히네. 어, 규격을 사이즈를 맞춰보고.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료수를 올리고 올리고 여기 머리도 잘 움직이죠. 네, 머리가 안 맞을 때는 한 칸을 내려야 되는데 이것도 사이즈 잘 체크하셔야 돼요. 이렇게 사이에다가 손으로 아, 손으로 음, 여기다가 사이 넣고 손으로 꾹 눌러주면 들어갑니다. 아직 뒤에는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뒤에는 이따가 한 번 또 가서 얘를 뒤로 쫙 밀고 나서 테스트를 해야 돼요. 어이구. 네, 이 상태로 진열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위로 잘 올라가고 마지막에 이 소주 친구가 딱 자. 네, 이걸 원했습니다. 네, 뒤에 작업할 때는 또 좀 주의할 게 있는데 이제 손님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하나를 갖고 와서 또 이렇게 재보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안녕, 잘가 친구야. 네, 갔습니다. 다음 친구, 네, 다음 친구 왔고요. 어, 제가 지금 한 손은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밑에 홈이 있기 때문에 홈에다 꽂아주시면 음, 잘 가네요. 이 친구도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이 뒤에 홈에다가, 원래 앞에 번호를 외우고 왔으면 좀 편한데 제가 그런 거는 또 외우는 거에 좀 못해가지고 네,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레일 타고. 네, 다음 친구. 네, 손의 감각으로만 합니다. 막 이래. <laughs> 농담입니다. 하다 보면은 그냥 돼요. 손님 왔다 이렇게 띠링 소리 나면 손님 왔기 때문에 전 손님 받고 오겠습니다. 아, 일단 일 차적인 거는 마무리했습니다. 뭐 제가 진열하고 싶었던 건 다 진열했고요. 여기다 이제 뭘 깔 거냐, 이제 이거는 조금 기다려 보십시오. 여기도 이제 진열할 거고요. 오늘 가격표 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요. 가격표 끝나고 이 국산 맥주랑 그 다음에 이쪽에 어, 들어올 거 한 자리 비어 있고요. 맥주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어, 맥주 맛집으로 되었으면 좀 좋겠네요. 네, 종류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이제 새벽 두 시네요. 와, 가야 되겠습니다. 끝.